사장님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벽강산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벽강산기 김재현 부장입니다. 어, 구매 장비는 볼보 이더블 백사십이 프로 볼보 백육 더블입니다. 어, 세차고요. 어, 금일 아침 작업해서 이제 지금 오전 열한 시인데, 어, 설치는 끝나고 집게 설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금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일단 뭐 다음 주가 남았지만, 어, 영상으로는 아마 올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음, 이천이십이 년이 어, 저희 쪽도 그렇고 장비 업계가 어, 조금 불황이었어요. 뭐 제재, 자재 수급이나, 어, 뭐 차량도 출고되는데 정상적인 기간보다는 더 많이 걸리는 경우도 많았고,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이월 달인데 저희가 이제 보통 작년, 재작년을 비교하면 십이월 달부터는 저희가 이제 눈코 뜰 새도 없이 이제 바쁜 시기였는데, 올해는 작년, 재작년에 비교하면, 어, 조금 물량이 준 편인데, 어, 뭐 그래도 어, 경기 자체가 안 좋고 또 이제 화물연대 파업을 하면서부터, 어, 차주분들께서도 얘기하시는 게, 어, 일거리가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날씨가 추워지면서 뭐 공사가 중단된 것도 있을 거고, 어, 일단은 뭐 이천이십이 년은 이렇게, 예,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경기가 이제 좋지 않는 가운데도, 어, 저희 회전암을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들 찾아주셔서 저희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 어떻게 보면 보람되게 보낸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 뭐 저희도, 어, 제품이 라인업도 많이 추가됐고, 또 이제 부품 쪽에서 업그레이드 많이 됐고, 그리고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문제점도 있었지만 문제점도 많이 해결을 한 한 해가 된 것 같고요. 어, 일단 뭐 저희는 만족하지만, 음, 어떻게 보면 뭐 저희가 저희 만족보다는 실제로 사용하시는 이제 차주분들 만족을 위해서 더욱더 발전을 해야 하는 게 저희가 가야 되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은 더욱더 저희가, 어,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예, 그런 벽강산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저희가 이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건 구보다 공투. 예, 구보다 공투는 설계를 한 지는 꽤 됐는데, 어, 실제로 제품을 설치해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미세한 부분에서 포인트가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어, 이왕이면 완벽하게, 어, 전체 포인트를 다 맞춰서 출고를 하려고 한 번 더 지금 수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일월 첫째 주나 둘째 주 되면 실제 설치가 완벽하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예약 받아놓은 게 있는데 설치가 늦어지고 있는 점, 어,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어, 좀 더 빨리 설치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준비를 할 테니까, 어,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에, 어, 새롭게 이제 선보일 게, 어, 공일칠급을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도면 작업, 설계 작업은 다 마무리됐고요. 이제 최종 도면, 어, 검토를 한 후에, 어, 제품을, 어, 시제품을 만들어서 일단 얀마 공일칠을 설치를 먼저 할 겁니다. 얀마 공일칠을 설치를 하고 나면, 어, 그 다음에 히타치 공일칠, 그 다음에 두산 공일칠 이런 순서로 아마 라인업이 구성이 될 것 같고요. 어, 기본적인 틀은 저희가 이제 뭐 최대한 길이를 짧게 잡았으나, 어, 이제 조금 늘어나서 지금 얀마 공일칠 같은 경우가, 어, 약 십사 센티미터가 백사십 밀리미터 십사 센티미터가 늘어나더라고요. 무게는 뭐 기본 암을 탈거를 해서 일 대일로 이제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지만, 어, 일단 도면 검토상에 길이를 더 줄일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면, 어, 최대한 길이를 더 줄이려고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공일칠 제품들이 아마 이천이십삼 년 초, 어, 일 분기쯤 되면 일, 일 분기 안에 뭐 아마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준비하는 게 이제 공삼급을 저희가 이제 새로운 회전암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laughs> 그 부분은 어, 아시다시피 이제 타사도 저희 영상을 보기 때문에, 어, 굳이 미리 공개를 하면 뭐 저희가 좋을 건 없기 때문에 타사 때문에라도 저희가 미리 공개는 안 하고요. 제품이 완성이 되면 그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고객분들께서 아마 엄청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제 머릿속에 구상은 돼 있는데, 어, 이제 도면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이제 도면 작업을 비교-, 진행을 해서, 어, 실제로 제품을 만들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저 볼보 공투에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고, 만약에 이제, 어, 된다면, 어, 이상이 없이 동작이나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이상 없이 맞아 떨어진다면 바로 공개를 하고, 예, 준비를 해서 바로 이제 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많이 어려웠는데요. 어, 차주분들께서 그래도 뭐 저희 벽강산기 회전암을 많이 찾아주시고 또 많이 이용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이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 더욱더, 어, 만족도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벽강산기, 벽강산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벽강산기 더욱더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